안녕하십니까, 축구형님.
음.
클린스만 감독. <laughs> 말만 들어도 웃기죠, 왜?
일주일에 한 건씩 나오는 것 같아. 어떻게 보면.
말만 들어도 웃겨요. 위약금이 또 100, 뭐, 100억?
102억, 102억, 뭐, 소식
102억 정도로 나왔다라는 소식이 또 요즘 최근에 또 들리다 보니까 뭐, 얼토당토 않은 얘기는 아닐 거예요.
그렇죠.
100억 정도는 될 것이다. 70억에서 100억으로 또 늘었어요.
그게 개인 연봉이 한 30억 정도 되거든. 그 남은 기간에다가 코칭 스태프들, 다른 스태프들까지 합쳐보면 뭐, 그 정도 가능할 수도 있는 액수 같아.
예. 예. 코치 것까지. 예. 근데 뭐 단번에 100억이다, 102억이다 딱 지을 수 없는 게 좀 애매할 것 같아요, 그게.
그렇죠.
협의에 관한 내용이지, 그게.
지금 막 협상 중이지 않을까 싶어.
예, 예.
변호사들끼리 뭐 이렇게 낙하고.
그렇죠. 변호사, 국제 변호사들끼리 논하고 그러면서 적당한 금액을 정하는데
클린스만이 여러 사람 피곤하게 만들고 <laughs> 축구협회로 휘청거리게 만들고 <laughs> 대단해.
대단해요. 그래서 축구협회가 300억 대출까지도 받았다는 얘기도 있잖아요.
그건 사실은 같고, 그 천안 종합센터가 돈이 많이 들어간 사업이니까 그게 어쩔 수 없이 지금 뭐 돈을 빌려야 되는, 차입금 빌려야 되는 거고,
예, 축구협회 천안센터 정몽규 회장 뭐 하는 거야? 그 현대 아이파크 짓는데 거기다 자비로 내서 좀 확 지어주지 좀. 그 분명히 건설비 높아진 거, 뭐 이런 이유도 분명히 같이 이제 복합적으로 있을 거예요.
여러모로 어려운 점이 있을 것 같아.
예, 예,
어려운 점이 있을 것 같고, 우리가 지금 클린스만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우 진짜 그렇게 지고도 웃을 수 있는 그 성격이겠지?
예,
지나는 성격이겠지? 그게 조세 무리뉴라고 알지?
예, 예,
그 감독이 한번 직격을 했더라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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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래서 내가 박수를 보냈지. <laughs> 정말 잘했다고. 뭐 세계적인 명장이지, 그 양반은.
예,
근데 우리한테 더 와닿았던, 그리고 또 익숙했던 때가 언제냐면, 전북 감독했던 조세 모라이스 감독이, 모라이스가 왔을 때, 그때 모라이스보다는 무리뉴하고 연관돼가지고 기사가 너무 많이 나왔어.
예, 모라이스. 예, 예,
그때 무리뉴가 대표팀, 팀 무리뉴 사단의 그 수석 코치였거든, 모라이스가.
예,
그러면서 막 나왔는데, 뭐 세계적인 명장이지. 명장이 클린스만을 바라본 게 최근에 뭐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나왔는데 나는 정확한 지적이라고 생각해.
예, 예,
그 나라의 문화를 수용하거나 그 안에 적응하지 못하면 대표팀 못 만든다는 거거든.
예, 예,
그 핵심이야. 근데 클린스만은 겉돌았잖아.
예,
맨날 재택, 한국 재택한다지만 미국에 거기가 와 있고 맨날 방송 인터뷰나 하고 피파 행사에 조추첨이나 가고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우리 정서나 이런 게 너무 안 맞았던 것 같아.
예, 예, 음,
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최근에도 그랬지만 뭐 방송에 나와가지고 선수들끼리 어떤 뭐 탁구 게이트가 이런 그래서 막 언급하면서 아니 자기 결국 자기 잘못이거든.
예,
근데 그거 다 선수들 잘못이냐 이렇게 몰아가는 거는
그렇죠. 그게 다 위약금과 관계가 있을 것 같아요.
다 있지.
그런 생각은 나 때문이 아니다. 선수들이 지금 한 팀이 아니었다. 이 팀은 둘이 싸우고 뭐 이러고 있으니 내가 어떻게 계속 얘기하는 거죠.
작전상 계속 이야기하는 거야. 언론 플레이.
거기에서 이겨야 자기가 102억을 먹든 뭐 70억을 먹든 먹을 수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계속 언급을 하면서 정말 나쁜 사람이죠. 어떻게 보면.
그렇지. 너무 너무 자기 이익만 생각하는.
예, 자질이 없어요.
나도 리더감은 아닌 것 같아.
그런 예.
리더감은 아닌 것 같고.
그러면서 지금도 또 뭐 라즈 감독 또 뭐 제시마시 뭐 아기레 막 언급만 되는데
최근에 뭐 업데이트된 내용이 하나도 없던데.
3, 40억짜리 또 이렇게 가면은 클린스만이 30억이었는데 개인적으로만 딱 보면 혼자만 보면 나머지 감독들 그거보다 이상 30억에서 예.
코치 안 데리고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감독만 다는
혼자 떨렁 혼자 와도 3, 40억인데 이걸 뭘 어떻게 하겠나.
그 감독 선임 과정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 사실은 지금 뭐 전력강화 위원장 위에는 없는 것 같아.
예,
그 위에 협회 그 수뇌부 빼고는 다 추측하는 거잖아.
예,
추정이고. 우리 이 프로에서 이야기했듯이 협회가 그렇게 돈이 없어.
예, 예,
쓸만한 그렇게 만만치가 않은 것 같고, 일단 돈이 없는 상황이고, 그리고 최근에 뉴스를 보면 그 후보들이 축구협회를 이용하는 거 아닌가 생각할 때.
음,
다 서너 개 정도의 후보군에 다 있어.
예, 예,
클럽이든 대표팀이든. 그 중에 n분의 1이 대한민국이야.
음.
그러면 자꾸만 뉴스가 나면 그쪽 다른
다른 쪽에서 몸값도 올리고 경쟁시키는 거죠.
그렇지. 그 작전인 것 같아.
예,
그 작전이고, 그리고 그 배팅, 소위 말해 우리가 지를 수 있는 액수가 우리가 제일 약하거든.
예,
그렇게 강한 돈의 여유가 없으니까 결국은 몰리면 연봉하고 계약 기간이잖아.
예, 예, 예,
그 애들이 원하는 거는. 그래서 우리가 유리할까?
하는 게 그렇지.
예.
그래서 지금 뉴스가 안 나오는 거야.
예.
다 깔아.
그래서 연봉에 대한 이야기가 아예 없이 뭐 새로운 감독 누구하고 통화를 하고 가서 만나더라도 연봉 얘기 없이 뭐 만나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.
어쨌든 얼마 줄 거고 계약 기간 어떻게 할 거야.
예. 예, 그거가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.
그렇지. 그러니까 그런 조건들이 지금 우리한테 구체적으로 안 있는 상태면 이제 계속 뭐 40억짜리에서 30억짜리 이제 20억짜리로 갈 가능성이 있지.
그렇죠. 예.
계속 밀리게 있었지.
저 기네시 감독 그나마 좀 저렴한 편이니까 그쪽으로 싹 몰리고 있는데 기네시 감독은 또 다른 팀 간다고 또 어디에 또 기사가 또 다 언론 플레이들이야.
그것도 언론 플레이 하는 거 아닌가?
자기 몸값 높이기 위한 그런 식으로 볼 수밖에 없고 의미도 없고 그렇다고 이제 와서 또 국내 감독으로 돌리기에는 또 이상해지는 거고.
이제 국내 감독들이 이제 안 하지. 더 이상 안 하지.
그렇지.
더 이상 안 하고 진짜 6월달 A매치 있으니까 어차피 뭐 5월 중순까지 뽑는다고 그랬으니까 협회는 뭐 그걸 지키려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러다 무리수를 두면 난 또 실패를 하지 않을까 생각.
예. 그렇죠. 예.
그게 제일 걱정되지.
예.
왜냐면 6월 그럼 지금 해봤자 한 10일밖에 안 남았잖아.
열흘밖에 안 남았잖아요.
그럼 지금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협상 테이블 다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상황이면 성급하게 해가지고 실패하느니 조금 더 늦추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.
예. 그러면 또 6월 가는 거고, 그때도 또 문제가 생기겠죠. 그럼 또 6월 거의 다 돼갖고, A매치 다 돼갖고,
아니 그러니까 A매치는 훈련도 해야 되고 그 선수 명단도 발표해야 되고 그다음에 그 클럽에다가 선수 차출 공문도 보내야 되고 뭐 프로세스가 좀 많아.
예. 예. 예.
그거 하려면 시간상으로 보면 너무 촉박하지.
지금 너무 급박한 거예요.
너무 촉박하지.
너무 급박하고, 5월 말까지는 무조건 발표를 해줘야 되는데, 지금 돌아가는 이 꼴을 보면은, 이거 뭐 엉망진창인 것 같고, 게다가 정 회장은 물러날 생각도 없고, 숨어만 있고, 다 물밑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추측과 예측은 부정을 낳는 이런 계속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.
그래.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도 다 클린스만 <laughs> 경질 때부터 이렇게 쭉 오는 거야 지금.
그렇죠. 그 많은 돈이 100억이 날아가니.
그러게 좀 안타깝지. 아유, 클린스만 두 다시 안 보고 싶다 진짜.
아, 진짜.
두 다시 뉴스에서도 안 보고 싶습니다.
<laughs> 다 좋은 감독도 잘 모셔오기를 기대를 하면서 다음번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.
마치십시다. 네.